자, 경기 시작됩니다. 멋진 한판 승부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아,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
시모네 베르디 다시 넘겨줍니다. 자, 그렇죠. 올리베라가 잡습니다. 자, 베르디입니다. 아, 각도 조절이 살짝 안 됐군요. 살짝 벗어납니다.
자, 괜찮습니다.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올려야죠. 호날두인데요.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호날두. 하지만 우리나라 경기장에서는 환호를 받지 못할 겁니다.
네, 조금 그런 분위기가 됐지만 여전히 세계 축구계에서 호날두의 존재감은 살아있습니다.
모든 감독들이 선호하는 굴리트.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호날두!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문전으로 크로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시모네 베르디. 그대로 득점합니다. 게오르게 하지. 대단한 골을 만들어내는군요. 아주 멋진 골입니다. 위치 선정 아주 좋았습니다. 골대 앞에 도사리고 있던 선수가 살짝 밀어넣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공을 건네준 선수와 들어가는 선수의 타이밍이 아주 좋았습니다.
깔끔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진영을 사수해내는 멋진 태클을 보여줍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잔 프랑코 졸라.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어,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아, 동점골이에요. 동점골 터집니다.
아, 좋습니다. 경기 재밌어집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공 만지는 디로렌초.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굴리트인데요. 열렸습니다. 모라타. 아, 이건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야, 정말 이런 맛에 축구인 거죠.
전반 종료 휘슬 울리기 직전에 골을 집어넣습니다.
아, 지금 골은 후반전 운영을 상당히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골이죠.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잡아놓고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올려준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테오, 리스 제임스 좋은데요. 베르디, 디로렌초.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찬스죠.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어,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이 대 일 경기 재개됩니다. 게오르게 하지. 자, 부담스러운 선수 모라타. 보입니다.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호날두 골! 멋진 골 터졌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멋진 골이네요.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다시 봐도 멋진 코너킥입니다. 일단 왼쪽 구석에서 잘 찼어요. 그리고 마무리하는 이 선수의 능력도 칭찬하고 싶군요. 지엘린스키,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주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입니다만 언제든지 골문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는 뭐 공격형 미드필더나 세컨 스트라이커로도 활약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만큼 공격 어, 가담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높이가 있는 선수들은 문 앞에 몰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뒤에서 이 런닝 점프를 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죠.
스로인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연결받는 디 로렌초. 네, 반칙이죠. 프리킥. 올리베라. 자, 하지. 패스를 받는 호날두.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호날두. 하지만 우리나라 경기장에서는 환호를 받지 못할 겁니다.
네, 조금 그런 분위기가 됐지만 여전히 세계 축구계에서 호날두의 존재감은 살아있습니다.
크로스 올릴 찬스. 알바로 모라타. 리스 제임스 좋은데요.
크로스바 넘어갑니다. 아, 키퍼의 손에 맞았어요. 수비하는 팀은 조심해야 되는 게 박스 바깥쪽에 있는 선수에게 연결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 여러 세트피스 전략들을 아마 가지고 있을 겁니다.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 약간 해발슛 상황입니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베르디. 태클, 크로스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하키미. 움직이는 모라타. 자, 이 위치 반칙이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프리킥이죠.
자, 주심이 주머니에서 옐로우 카드를 꺼냈습니다.
네, 지금 경고가 맞죠? 주심 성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